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본영어 문법편을 공부하고 있는 영어 김과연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챕터 십삼 형용사와 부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형용사랑 부사, 사실 우리 대략적인 내용들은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 힘 빼고 들으셔도 상관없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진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형용사부터 진도를 나가볼 건데요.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 우리 품사에 대해서 공부할 때 항상 먼저 공부하던 게 있었죠. 그게 뭐죠? 품사와 문장 성분이죠. 품사와, 좀 작게 쓰겠습니다. 문장 성분. 이제는 이걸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품사, 우리 몇 개 먼저 알아두자? 네 개만 먼저 알아두자. 뭐뭐가 있었죠? 명사, 동사, 형용사, 그리고 부사가 있었죠. 그리고 문장 성분은 몇 개가 있었죠? 총 네 개가 있었죠. 뭐뭐가 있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었죠. 자, 품사랑 문장 성분은 왜 같이 공부한다? 특정한 품사가 특정한 문장 성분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된다? 각각의 품사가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쵸? 명사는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죠? 주어 자리 들어갈 수 있고요. 또 목적어 자리 들어갈 수 있고요. 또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죠. 동사는 어느 자리 들어갈 수 있죠? 동사는 동사 자리 들어갈 수 있고요. 형용사는 어느 자리 들어갈 수 있죠? 형용사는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었고요. 부사는요? 아무데도 못 들어갔었죠. 오케이. 이번에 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플렉슬런 어플이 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기능이 조금 낯선 부분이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우리가 하나 더 알아놔야 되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죠? 형용사랑 부사 같은 것을 하나로 묶어서 별도의 카테고리를 부여해 주는데 그걸 뭐라고 부른다? 수식어라고 부른다. 수식어가 뭐예요? 무언가를 꾸며주는 말이라는 뜻이죠. 형용사가 꾸며주는 건 누구? 명사였었고요. 부사가 꾸며주는 건 누구? 명사 빼고 다였었죠. 명사 빼고 다라는 게 무슨 뜻이었어? 여기 네 가지 품사를 기준으로 보자기로 했습니다. 명사 빼고 다니까 동사 꾸며주고요. 형용사 꾸며주고요. 또 다른 부사 꾸며주고요. 여기 하나 더 문장 전체 절도 꾸며줄 수가 있더라. 됐죠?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내용이 뭐라고요? 형용사라고요. 그럼 형용사니까 우리가 주된 기능 뭐뭐를 알고 있으면 된다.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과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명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형용사가 기능이 두 개가 있잖아요. 영어에서, 특히 문법에서는 이렇게 기능마다 이름을 붙여주는 걸 좋아한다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용법을 가리켜서 우리는 한정적 용법이다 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형용사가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걸 가리켜서 우리는 서술적 용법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형용사에 대한 가장 개괄적인 내용을 다룰 것이니 한정적 용법이 뭔지 서술적 용법이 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죠. 자, 한정적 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봅시다. 한정적 용법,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 그랬어요. 그런데 명사를 꾸며준다라고 하는 건 명사가 이끌고 있는 무리 속에 들어간다는 거였죠. 명사가 이끌고 있는 무리, 그걸 뭐라고 불러요? 명사구라고 부르죠. 그리고 명사구에 한해서는 구조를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굉장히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명사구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느냐? 바로 한, 수, 명, 수였다. 한수, 명수가 뭔데? 한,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한정사가 되겠고요. 수, 형용사적 수식어구가 되겠는데 형용사적 수식어구라는 게 뭐예요? 형용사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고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여기에 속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아무튼 어떻게 됐든지 간에 얘네를 총 통틀면 하나의 형용사 구가 될 거니까 우리는 그냥 형용사 구니 뭐니 이런 어려운 말 쓰지 않고 형용사적 수식어구다 라고 부르도록 하겠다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런 형용사적 수식어구는 명사의 앞에도 나올 수 있지만 어디에도 나올 수 있다? 뒤에도 나올 수 있다. 이 구조가 바로 명사구의 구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내용은 형용사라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자리는 어디예요? 이 자리죠. 수식어구 자리, 수식어구 자리. 오케이? 어렵지 않죠? 자, 하나 더. 자, 우리가 문장 성분으로서 보어 자리에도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문장의 오형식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오랜만에 한번 정리해 봅시다. 문장의 문장의 오형식. 자, 일, 이, 삼, 사, 오형식이 있는데 모든 형식에는 공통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죠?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 있죠. 이 뒤에 어느 녀석들이 오느냐에 따라서 형식을 구분해 놓는 것인데 일 형식에는 뒤에 아무것도 안 와도 되고요. 이 형식에는 보어가 올 거고요. 삼 형식에는 목적어가 올 거고요. 사 형식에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올 거고요. 오 형식에는 목적어, 목적, 보어가 올 것입니다. C 한번 더 쓸게요. 이렇게. 그쵸? 그렇다면 이 중에서 보어가 있는 애가 누구누구 있어요? 이 형식과 오 형식이 있죠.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할 때는 이 보어 자리에 보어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어떤 품사가 올 것이냐를 확인해야겠죠. 왜? 우리가 지금 뭐랑 뭐를 엮어서 배우고 있어요? 형용사랑 부사를 엮어서 배우고 있죠. 왜? 공통점이 많으니까. 그렇다면 이 보어 자리에는 누구는 들어갈 수 있고 누구는 못 들어가요? 형용사는 들어갈 수 있고 부사는 못 들어가잖아. 이게 출제 포인트로 나올 거라는 거죠. 즉, 보어 자리인지 아닌지, 이 단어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개괄적인 내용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교재를 통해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의 종류와 형, 성질 형용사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은 여기 참고라고 되어 있는 거 먼저 읽어볼게요. 본 챕터에서는 한정사의 종류와 형용사의 종류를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아까 명사구의 구조 다시 한 번만 더 써볼까요? 한, 수, 명, 수. 분명히 한정사와 형용사적 수식어구는 다른 것이라 그랬는데 이 한정사와 수식어, 즉 형용사를 구분하고 있지 않대요. 왜 그러느냐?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고 있는 앞에서 꾸며주고 있는 이 명사의 전치 수식어들을 하나로 그냥 묶어버린 거예요. 즉 한정사도 형용사의 일종이라고 그냥 묶어버린 겁니다. 어, 선생님 그럼 이거 틀린 교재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 본영어 문법편도 한정사의 개념에 대해서 관사 챕터에서 다룬 적이 있고요. 즉 한정사를 몰라서 안 다루는 게 아니고요. 한정사를 굳이 따로 다룰 필요가 없기 때문에 관사 챕터에서 이미 다뤘기 때문에 굳이 한정사와 수식어를, 즉 형용사를 구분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쓰는 책들도 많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김정호 선생님의 강의를 조금 들었었는데요. 김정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의 종류로 한정사와 일반 형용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즉 구분은 나누기 나름이다. 됐죠? 틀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튼 아무튼 통상 한정사로 분류되는 것을 제가 형용사로 설명을 하더라도 이상해하지 마시고 아, 교재의 설명을 따라가는 건가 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옆에 보니까 형용사의 용법이라고 되어 있죠. 형용사의 용법 뭐뭐 있다고요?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 한정적이다. 이게 무슨 뜻이었어요? 수식을 한다는 거였죠. 수식은 앞에서도 할 수 있고 뒤에서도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앞에서 하면 전치수식 혹은 전위수식이라고 부르고요. 뒤에서 하면 후치수식 혹은 후위수식이라고 부릅니다. 위, 치, 위, 치.
어렵지 않죠? 그리고 서술적 용법은 뭐라고요? 문장 성분으로서 들어가는 것, 즉 보어로 사용될 때를 서술적 용법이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물론 이 용법들을 많이 말하진 않을 거예요. 수업을 듣든지 시험을 보든지 이 용어를 모른다고 해서 못 풀진 않을 텐데 문법책에서 이거를 굳이 이렇게 분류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용어를 설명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니까 형용사의 종류와 역할이라고 되어 있죠. 일단 이 위에 제가 주석으로 달아놓은 것부터 볼게요. 분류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구분할 수 있대. 무슨 뜻이야? 형용사의 종류를 지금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로 분류해놓고 있죠. 이 다섯 개로 분류하는 게 유일한 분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재에 따라서, 선생님에 따라서, 교수님에 따라서, 원어민에 따라서 형용사의 종류를 다양하게 분류할 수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형용사와 한정사라고 나눠놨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이 교재에서는, 이 교재에서는 한정사의 개념과 형용사의 개념을 섞어서 말하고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제가 굳이 한번 이 목록들을 살펴보니까 이 교재에서 말하는 성질 형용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형용사이고, 그리고 여기 수량 형용사, 소유 형용사, 지시 형용사, 의문 형용사라고 나와 있는 것들이 사실은 한정사에 속하더라 라는 걸 짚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 제가 설명은 해놨지만 중요하다, 별로 안 중요하다? 별로 안 중요하다. 됐죠? 자, 보겠습니다. 성질 형용사래요. Tall, kind, dirty, clean, interesting. 그냥 명사의 속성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해주기만 하는 거. 이게 그냥 성질 형용사입니다. 반면에 수량 형용사는요, 명사의 수에 대해서 논하게 되고요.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특징이 뭐냐? 원래는, 원래는 일반 형용사는요, 명사랑 일치 같은 걸 논하지 않습니다. Tall girl이라고 해도 되고요. Tall man이라고 해도 되고요. Tall man이라고 해도 되고요. 단수든 복수든 여자든 남자든지 간에 다 어울릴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수량 형용사는 보세요. 셀 수 있는 가산명사랑은 many가 와야 되고 불가산명사랑은 much가 와야 되죠. 이렇게 한정사라고 하는 녀석은, 그 중에서도 수량 형용사는, 수량 한정사는 수일치를 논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다음 것도 볼까요? Few. Few는 어떨 때 쓴다 그랬어요? 복수. 가산명사와 쓴다 그랬죠? 복수 가산명사랑 쓰이고 있죠. Little. 이거 불가산명사랑 쓰인다 그랬죠? Rain. 불가산이네요. 이런 것처럼 수량 형용사는 한정사로서 형용사와는 다르게 명사와 수일치를 해야만 한다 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소유 형용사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소유격들 보이네요. 이런 거 사실은 다 한정사로 배웠죠. 제가 한정사의 가장 대표적인 걸로 관사와 소유격을 설명드렸으니까요.
어렵지 않죠? 지시 형용사 보니까 this랑 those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보면 this는 단수, book도 단수, those는 복수, bananas 복수 이렇게 수일치를 하고 있다는 독특한 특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의문 형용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What song do you like to sing? 어떤 노래를 너는 노래하고 싶니? 라고 되어 있죠. 자, 이 what이 song을 수식하고 있고요. What과 song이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서 하나의 의문사 덩어리가 됩니다. Whose가 jacket을 꾸미고 있고요. 그래서 whose부터 jacket까지가 하나의 의문사 덩어리로 쓰이고 있습니다. Which가 girl을 꾸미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들이 하나의 의문사 덩어리로 쓰이고 있어요. 이 의문사 덩어리가 통째로 원래 문장에서 차지했어야 될 위치에서 이렇게 튀어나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What만 따지면 되는 게 아니고 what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면 what과 명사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아야만 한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아무튼 일반적인 중고등학교 문법 교재에서는 이런 것들을 의문 형용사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의문 한정사라고 부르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 라는 걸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성질 형용사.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형용사에 대해서 마저 설명을 하겠대요. 여기서 말하는 성질 형용사는 한정사를 배제하고 하는 말이라는 거 명심하시면 되겠고요. 성질 형용사의 기능은 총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한정적 용법, 즉 명사를 수식하는 게 있겠고 두 번째는 서술적 용법으로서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이 있다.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적 용법을 보니까 제가 명사구의 구조 한 번만 더 써볼까요? 꼭 외우세요. 한, 수, 명, 수. 이 구조 속에서 앞에 자리를 차지하는 게 여기 나와 있고 뒤에 자리를 차지하는 게 여기 나와 있네요. 그쵸? 보니까 We ate some delicious cookies. Delicious라고 하는 형용사가 앞에서 cookies를 꾸며주고 있죠. 오케이? 어렵지 않죠? 그 다음 거 보니까 명사가 형용사 구에 의해서 뒤에서 수식을 받고 있는 거래요. There is something wrong. Wrong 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죠. 이렇게 something과 같이 some plus thing처럼 복합어라고 불리는 녀석들은 반드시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해줘야 되고요. 두 번째, something, everybody, anyone 등등등 전부 다 복수처럼 느껴지더라도 단수 취급을 해야 된다라는 거 명심하시면 좋겠고 이거는 백육십오 페이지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 문장 보니까요. She was wearing a dress similar to that one 이라고 되어 있죠. Similar 부터 one까지가 dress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문법 교재에서는요. 형용사가 두 개 이상 짝지으고 있으면, 즉 형용사 구를 이루고 있으면 뒤에서 꾸며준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그러면요, very beautiful 이런 거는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요? Very beautiful girl 이런 표현 이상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두 단어 이상의 형용사 구라는 규칙을 접목해 보면 very beautiful girl 이거 틀린 표현이잖아요. 왜? very 한 단어, beautiful 한 단어 합치면 두 단어니까 girl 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반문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맞을까 틀릴까? 틀립니다. 틀립니다. 정확히는요. 정확히는 뒤에 보내는 게 더 적당하다 싶을 때 보내는 거예요. 느낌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Very beautiful. Beautiful이 형용사죠. 이 형용사는 누구랑 붙어 있고 싶을까? 명사랑 붙어 있고 싶을까? 명사랑 떨어져 있고 싶을까? 붙어 있고 싶겠죠. 왜? 얘가 얘를 꾸민다는 걸 분명하게 해주고 싶으니까. 근데 very라고 하는 부사는 beautiful을 앞에서 뒤에서 앞에서 뒤로 꾸며주는 녀석이니까 뒤로 보내버리면 어떻게 돼요? Girl, very beautiful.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분명 형용사는 명사랑 붙어 있고 싶을 텐데 very가 붙었다는 이유로 두 단어가 돼서 뒤로 가버리면 이 beautiful과 girl은 떨어져 있게 된다고요. 이런 형태를 우리는 원한다, 원하, 원하지 않는다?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형용사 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는요, 그 명사와 형용사가 딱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포인트로 하나 가져가시고요. 근데 이건 문법 규칙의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것보다 조금 더 정확한, 조금 더 많은 데이터를 포괄할 수 있는 규칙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형용사가 두 단어 이상의 구를 이루고 있는데 보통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형용사 플러스 전치사구, 형용사 플러스 to부정사처럼 형용사가 뭔가를 달고 나오고 있을 때, 이럴 때 뒤로 가는 겁니다. 이럴 때 뒤로 가는 거예요. 이럴 때는 반대로 앞으로 돌려보면 되게 이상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Similar to that one a dress. 이상하죠? a를 앞으로 빼볼까요? A similar to that one dress. 이것도 이상하잖아요. 그쵸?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형용사가 뭔가를 달고 나오고 있을 때는 이 달고 나오고 있는 녀석이랑 같이 뒤로 간다. 이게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넘어가 볼게요. 이 번 보어라고 돼 있는데 제가 아까 보어가 들어가는 문장 형식이 뭐뭐 있다 그랬죠? 이 형식과 오 형식이 있다 그랬죠.
그죠? 즉, 제가 이걸 왜 켰냐면 제가 아까 혹시나 삼형식이라고 잘못 말했을까봐 잠깐 켜봤습니다. 이형식과 오형식이 있다 그랬습니다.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이형식, 목적격 보어가 있는 게 오형식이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바로 보어가 나오고 있고요. 목적어 뒤에 보어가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이 보어 자리에는 뭐만 나올 수 있다? 형용사만 나올 수 있다. 정확히는 형용사랑 명사만 나올 수 있다. 그럼 수험적으로는 이 자리에 뭐가 못 나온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다? 부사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다. 오케이? 됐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이상한 문법 규칙이 하나 있네. 보어로만 쓰이는 형용사래요. 즉 무슨 적 용법만? 서, 술, 적 용법으로만 사용되는 형용사가 있대요. 이런 단어들을 전부 다 외울 수는 없고요. 이런 거 시험에도 잘 안 나오고요. 이런 것들 중에서 대표적인 거 a로 시작하는 녀석들만 외우시기 바랍니다. a로 시작하는 녀석들은 웬만하면 다 서술적으로만 쓰인다라고 기억하면 굳이 단어를 외울 필요도 없겠죠. Alike, alive, awake, asleep, alone, afraid 이런 녀석들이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녀석들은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좀 더 알아보면 건강 관련 형용사들도 보통 서술적 용법으로만 사용이 된다라는 거 그냥 한번 듣고 넘기시고요. 건강 관련이든 a로 시작하는 녀석이든지 간에 부사와 함께 사용될 경우에는 한정적 용법으로 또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규칙이 되게 많네. 근데 제가 여기 예문도 안 가져왔죠? 웬만하면 알 필요가 없어요. 웬만하면 알 필요가 없는 규칙들이라서 제가 굳이 예문도 안 가져오고 한번 설명만 하고 지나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들이라고 돼 있죠. 이걸 저는 뭐라고 부른다? 형, 용, 사, 류라고 부르고요. 일반적인 문법 교재에서는 형용사, 상, 당, 어, 구라고 부릅니다. 아무튼 이 형용사류의 대표적인 종류가 형용사와 형용사 구, 준동사, 준동사 중에서도 동명사는 명사로만 쓰이니까 투부정사와 분사, 그리고 전치사 구, 전치사 구는 뭐랑 뭐로 쓰여요? 형용사류와 부사류로 쓰이죠. 그리고 관계사절, 관계사절은 뭐 부사절로 쓰이는 것도 있고요. 명사절로 쓰이는 녀석도 있고요. 형용사절로 쓰이는 녀석도 있는데 아무튼 형용사로 쓰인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 예시들을 보니까 Are you tired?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말하는 이 tired는요. 사실은 분사라고 보면 안 되고요. 분사가 형용사로 굳어져 버린 분사형 형용사라고 봐야 됩니다. 분사형 형용사 어디서 봤죠? 제가 여기다 써놓고 설명을 안 했죠. 이걸 왜 빼놨느냐? 설명을 좀 길게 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감정 형용사라고 부르는 것들이 감정동사에 ing나 피피를 붙여놓은 꼴입니다. 즉, 현재 분사로 쓰이거나 과거 분사로 쓰이는 녀석들을 우리는 감정 형용사라고 불러요. 근데 좀 이상합니다. 왜? 다른 분사들은 감정 형용사 같은 네이밍을 짓지 않으면서 감정 관련된 녀석들은 감정 형용사라고 따로 배워요. 왜 그러냐면요. 특히 감정 관련된 녀석들이 ing나 피피가 붙어버리면 더 이상 준동사가 아니고, 준동사가 아니란 건 무슨 뜻이에요? 더 이상 분사로 볼 수 없고 아예 하나의 형용사로 굳어져 버린 녀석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우리 준동사에 대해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우리 준동사한테는 준동사한테는 아주 대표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준동사는 동사로부터 비롯된 녀석이기 때문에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 동사의 성질, 대표적으로 뭐뭐가 있었죠? 뭐 시제도 가질 수 있고 어쩌고저쩌고 막 여러 가지가 설명이 돼 있었는데 대표적인 거, 뒤에 목적어나 보어나 부사어 같은 걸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앞에 의미상 주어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동사에서 시작됐다 보니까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는 거. 제가 이 세 가지를 대표적인 성질로 뽑았었죠. 그쵸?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원래 동사가 타동사였어. 그러면 준동사로 쓰이더라도 목적어를 가져올 겁니다. 원래 동사가 자동사였어. 그러면 준동사로 쓰이더라도 아무것도 안 가져올 거예요. 만약에 원래 동사가 오형식이었어. 오형식 동사였어. 그러면 불완전 타동사였으면 뒤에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둘 다 가져왔을 거예요. 왜? 그게 동사의 성질을 갖는다라는 것의 뜻이니까. 오케이? 그런데 보세요. It is interesting. 이 문장 틀린 것으로 느껴지십니까? 괜찮은 문장으로 느껴지십니까? 괜찮은 문장으로 느껴지시죠? 그게 흥미를 준대. 그게 재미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 감정동사들은요, 대부분 타동사예요. 타동사라는 건 뭐야? 얘가 ing가 붙어버리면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it is interesting, it is amazing 이런 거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더라도 우린 이상함을 느껴 안 느껴요? 안 느껴요. 왜? 왜? ing나 피피가 됐다고 해서 반드시 준동사인 게 아니라 아예 아예 형용사로 굳어져 버리는 녀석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걸 우리는 형용사적 분사 혹은 분사 형용사 혹은 분사적 형용사 등등의 이름으로 부르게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런 녀석들을 어떻게 다 외웁니까? 외울 필요도 없고요. 대표적인 종류의 이 감정 형용사들이 속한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즉 무슨 뜻이야? 감정 동사는요, 아이엔지나 피피가 붙어버리게 되면 두 가지로 쓰인다는 거예요. 첫 번째, 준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아예 형용사로 바뀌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형용사로 바뀌어버린 녀석들은 동사의 성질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 뒤에 보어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당연히 의미상 주어도 가져올 수가 없고요. 부사의 수식도 받을 수가 없었어야 되는데 형용사는 원래 부사의 수식을 받으니까 부사의 수식은 받게 됩니다. 오케이? 이해됐죠? 아무튼 이 tired도 대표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이잖아요. 얘는 사실은 분사가 아니라 이제는 형용사로 굳어져 버린 분사형 형용사라고 보는 게 맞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교재에서는 분사형 형용사와 동사적 분사, 준동사적 분사를 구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tired도 분사로 소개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전명구 보겠습니다. 전명구는 전치사구라는 이름으로 제가 더 많이 부르고 있죠. 전치사구는 형용사류로도 사용이 되고 부사류로도 사용이 되는데 둘 중 뭘로 사용되고 있는지는 문맥을 통해 확인해야 된다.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건 얘가 형용사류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이다. 됐죠? 그리고 여기 명사도 형용사 역할을 한대요. 무슨 뜻이냐? 이 형용사 역할을 한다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봐야 됩니다. 형용사 역할을 한다, 형용사류다 라는 것의 의미는요, 사실 보어로 사용되거나 명사를 수식해준다. 즉 서술적 용법으로 쓰이거나 한정적, 한정적 용법으로 쓰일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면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명- 형용사류라고 봐도 괜찮다라는 거겠죠. 보니까 our school festival, 학교 축제, 이렇게 꾸며주는 모양새처럼 보이네. 그래서 얘를 일종의 형용사류로 분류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게 틀린 표현은 아니긴 하지만 대부분의 문법 교재에서는 이걸 뭐라 그래? 복합어라 그러죠. 컴파운드 워드라 그럽니다. 명사와 명사가 합쳐져서 하나의 의미 단위를 이루고 있는 것이라고 분류를 하지 얘를 형용사로 쓰였다라고는 잘 설명을 안 하기는 할 거예요. 그러나 이 설명이 틀린 건 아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원서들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대학 교수님들이 쓴 책들에도 이거를 형용사류로 분류하고 있는 게 꽤 많다라는 점. 그러니까 교재가 틀린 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이번 챕터 이렇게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